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설을 하루 앞둔 오늘 경남 주요 고속도로와 국도 일부 구간에서 귀성길 정체가 빚어졌지만 지금은 모두 해소됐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내일 오전 여덟 시쯤부터 경남 지역 도로의 귀경길 정체가 시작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경남을 비롯한 비수도권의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아 수도권으로 떠나는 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데요. 반대로 지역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해 성공의 터전을 일군 청년들도 있습니다. 이형관 기자가 그들을 만나봤습니다.
한때 전국을 누비며 화물차를 몰았던 서른아홉 살 안병석 씨. 오 년 전 막연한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진주에 내려왔습니다. 청년 농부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이십 개월 동안 스마트팜 전문 교육을 이수하며 기술을 익혔고 경남도 지원을 받아 또래 친구들과 함께 딸기 농장을 창업했습니다. 현재 안 씨의 딸기 농장 연 매출은 삼억 육천만 원에 이릅니다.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농담 삼아 얘기하지만 저 대기업 부장님들 뭐 연봉 안 부럽다고 저희는 항상 얘기하거든요.
진주에서 독립 서점을 운영하고 있는 서른네 살 최도훈 씨. 지방의 청년 문화 공간이 부족하다는 점에 주목해 서울에서의 직장 생활을 뒤로하고 책을 매개로 한 청년 교류 활동에 뛰어들었습니다. 벌써 구 년째 독서 모임과 북토크 등 이십여 개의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지역 청년 네트워크를 이끌고 있습니다.
기회가 아, 사람이 많이 몰려있는 수도권에 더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뭔가 부족하고 없어 보이는 곳에서 나의 필요와 쓸모를 찾게 된다는.
지난해 경남의 순유출 인구는 칠천오백여 명, 전년보다 십육 점 오 퍼센트 줄었습니다. 열아홉 살에서 서른아홉 살 청년 순유출 인구는 만여 명으로 전년보다 십육 점 사 퍼센트나 줄었는데 유출폭이 정점에 이른 이천이십이 년도와 비교하면 절반 넘게 줄어든 수치입니다.
청년과 젊은이들이 어, 경상남도가 정말 매력적인 곳이구나, 어, 꿈을 펼칠 수 있는 곳이구나, 아, 라는 어떤 그런 생각들을 가질 수 있도록.
경상남도는 청년 인구 유입을 위해 일자리와 교육 지원 정책 등을 더 강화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영관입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경상남도가 방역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창녕군 추가 발생 농장 천구백여 마리에 대한 매몰 작업을 어제 마무리하고 해당 농장에 대한 소독과 환경검사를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반경 십 킬로미터 안 열네 개 농가에 대한 정밀 임상검사가 진행 중이며 현재까지 추가 확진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귀성객들로부터도 오염원이 유입될 우려가 있다며 축산 농장과 관련 시설 방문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경남에서 산불이 잇따르고 있어 성묘객 등 도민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사십 분쯤 합천군 대양면 백암리의 야산에서 불이 나 삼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산림당국은 헬기 여섯 대와 인력 오십여 명을 투입해 진화 작업을 벌였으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상남도는 올해가 교통 대도약의 해가 될 것이라며 철도와 도로 등 올해 국가계획에 경남의 사업이 반영되도록 역량을 모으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남의 사업은 동대구 가덕도 신공항 고속철도와 사천 우주항공선 등 철도 열한 개 노선, 창원 김해고속도로 등 도로 서른 개 노선으로 전체 사업비는 사십사조 원 규모입니다. 경상남도는 달빛철도 예비 타당성 면제와 동남권 순환 광역철도는 예타 통과를 추진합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이었습니다.